예, 주님 우리의 찬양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찬송가 삼백육십육 장으로 찬송 올려드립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 주소서. 성령이여. 아멘. 주님 우리의 기도를 주의 병에 담으소서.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그 크신 사랑에 감사하며 오늘 또 새벽 첫 시간에 그리심산으로 올라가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영광과 존귀와 경배를 받으소서.
이 한 주간도 우리의 삶을 간섭하여 주시고 친히 앞서가셔서 우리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승리의 노래를 부르며 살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신명기의 말씀을 모세의 심정으로 읽게 하시고 거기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가게 하심도 감사드립니다. 영구히 복을 받게 하셔서 자자손손 만대에 이르도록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시는 복된 음성을 우리 교회, 우리 가정이 매일 매 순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기 성전 기도 기둥에 붙여놓은 사랑하는 이들의 이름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임마누엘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어둠의 땅에서 빛이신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복을 누릴 때에 방황하지 않게 하시고 때로 험한 길 갈 때에도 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하는 교회, 구제하는 교회, 가정을 살리는 우리 은평교회를 이 한 주간도 은혜로 가득 채워주시고 귀한 사역에 사용하여 주시기를 강청하옵나이다. 아동부의 여름 성경학교를 시작으로 이제 천국 잔치가 열립니다. 하늘문을 열어 주소서. 천군 천사가 함께하는 기쁨의 축제가 되게 하시고 안전사고 없이 모두가 만족해하는 영적인 부흥의 시간을 보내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토요일 오후 일정 중에는 물놀이하는 시간이 있어서 날씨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가장 즐거운 추억을 담을 수 있도록 친히 개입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비구름을 멀리 보내시고 추워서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따뜻한 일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이 새벽에도 간절히 기도합니다. 처처의 사건 사고로 눈물 흘리는 이 백성을 자비하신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길 소원합니다. 이 땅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북한 동포들의 간절한 바람과 부르짖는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전쟁의 위협과 불안이 사라지게 하시고 통일을 준비하고 그날에 하나된 힘으로 세계를 복음화하기 위해 힘차게 나아가는 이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새벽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삼 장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네게 보이고 그가 네게 말한 그 이적과 기사가 이루어지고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따라 섬기자고 말할지라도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여부를 알려하사 너희를 시험하심이니라. 아멘. 지난 십이 장에서는요, 하나님께 예배드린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장소가 있다고 그랬죠. 성소에서만 드려야지 영험한 산이 뭐 어디 있다고 또 푸른 나무 막 성황당 같은 거겠죠. 이런 나무 밑에 가가지고 어, 네가 원하는 대로 너 하고 싶은 대로 그걸 예배라고 하나님 앞에 드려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왜 그러셨을까? 왜 그러시나 하고 이제 십삼 장으로 넘어왔더니 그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뭐예요? 그런 곳에 아무데나 막 가면 거기는 누가 있어요? 거짓 선지자나 꿈꾸는 자. 이 꿈꾸는 자라고 하는 게 허무맹랑한 소리를 하는데 그럴듯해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이들에게는 거짓 선지자나 또 꿈꾸는 자들에게는 어떤 일들이 일어난다고 일 절에 말씀하시냐면 이적과 기사, 이런 일들이 있어요. 이게 무당도 가끔 정말 예언한 즉 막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 같고 하여튼 요상한 일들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 이적과 기사를 보여주면 어떤 일들이 우리에게는 일어날까요? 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네게 말한 그 이적과 기사가 이루어지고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따라 섬기자고 말할지라도. 그런 이적과 기사가 일어나면 그 이적과 기사가 누구에게서 일어났는지를 저들이 반드시 얘기할 거란 말이죠. 무슨 천하대장군 신이 있다고. 그런 신이 나한테 알려준 거라고. 야, 참 김일성이 죽는 거 맞춘 무당이 방송에 나와서 그랬다니까요. 아, 내가 섬기는 신이 얘기해서 알지 내가 어떻게 하느냐. 다 맞냐? 아니, 가끔 틀릴 때도 있는데 그건 내 책임 아니다. 그 신이 그렇게 얘기한 거라. 이렇게 사람들을 현혹해. 오늘날 텔레비전만 틀면 무슨 뭐 점하는 그런 일들이 예능 프로그램에 그렇게 많이 나오는지 혹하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이제는 카페에 가도 점 봐준다는 카페가 있어서 젊은이들이 그런 쪽으로 자꾸 가요.
왜 그래요? 재미로 한다고 하지만 그 심령에는 뭔가 의지하고 싶은 연약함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우리는 안 그래요? 우리도 연약하니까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거죠. 의지의 대상이 확실해야 되는데 내가 정하고 내가 원해서 내가 받고 싶은 복이 있어가지고 아무데나 막 가면 그때에 걸려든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른 신들을 함께 섬겨보자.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도 거의 그런 거예요. 정통 교회에 가면 맨 한 얘기 또 하고 한 얘기 또 하고 뭐 다른 게 없는 것 같은데 이단들은 막 말씀을 잘 쪼갠다 그러죠. 교회에서는 들어보지 못해도 우리 목사님은 한 번도 하지 않았던 말을 하네. 야, 이게 성경이래. 그래가지고 유월절을 지켜야 된다고 이제 막 하는, 예수님도 유월절 말씀을 하고 돌아가셨지 않느냐고 막 이 되지도 않는 얘기들을 하면 혹 해서 눈이 돌아가. 가서 봤더니 막 거긴 친절해. 아휴, 정통 교단은 찬바람 쌩쌩 도는데 어찌 그렇게 이단들은 친절한지 가면 마음을 또 혹 뺏어놔. 그렇게 잘해주니까 거기에 진리가 있는 줄 알고 갔다가 죽을까봐, 죽을까봐. 하나님은 아무런 반응도 없어요. 기도해도 뭐 들었는지 말았는지 답도 없으시고 힘도 없으신지 뭐 보여주는 것도 없으세요. 거짓 영들은 다 하는 것 같은데 하나님은 무능하여서 가만히 계신 것 같으니까. 자, 이런 일들이 그때나 지금이나 왜 있는 걸까요? 모세 때도 보세요. 지팡이로 뱀을 만들잖아요. 모세가 하니까 따라한다고요. 그 따라할 수 있는 힘이 아, 거짓 영들에게도 있구나. 이런 일들이 왜 있는 걸까? 삼 절 말씀 가겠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여부를 알려 하사 너희를 시험하심이니라. 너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지 그 여부를 알려고 이런 일들이 있다. 이 시험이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지금 어디에 관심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과 뜻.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벌써 칠월 둘째 주일 지난 월요일에 우리의 마음은 어디에 있는가? 우리의 뜻, 우리의 생각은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의 영광을 어떻게 나타낼까 하는 마음, 생각, 이걸 하나님은 확인하고 싶다는 거예요. 네가 힘든 거 말고, 네가 뭐 하고 싶은 거 말고, 네가 그 힘들고 네가 하고 싶은 그것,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냐, 네 편리를 위해서냐.
너 잘났다고 내가 이런 사람이라고 나타내보기 위한 과시하려고 하는 거냐? 정말 네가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러는 거냐? 하나님이 이걸 알고 싶다는 거예요. 너 정말 나를 위해서 그러는 거냐? 너 힘들다고 그러는데 그 힘든 게 네가 힘든 거냐? 내 영광을 위해서 힘든 거냐? 도대체 그게 뭐냐? 하나님이 이걸 시험하고 싶다는 거예요. 거짓 영들이 있는 이유가 그런 거다. 오 절로 가보실까요? 오 절 말씀도 이렇게 말씀하시죠. 좀 긴데 천천히 읽겠습니다. 그런 선지자나 꿈꾸는 자는 죽이라. 이는 그가 너희에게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며 종 되었던 집에서 속량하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게 하려 하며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행하라 명령하신 도에서 너를 꾀어내려고 말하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하나님을 배반하게 만들고 하나님께로부터 마음과 뜻을 떠나게 하려는 것이 선지자, 거짓 선지자나 꿈꾸는 자들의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죽이라. 저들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삼 절에서 그러시더니 이젠 아예 죽여버리라. 뭐 이렇게까지 단호하게 말씀하실까 싶으면 그렇게 안 하면 우리가 죽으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저들의 위력이 더 엄청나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럼 어떻게 하라고, 저들을 죽이고 우리 보고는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시느냐가 사 절 말씀에 있었죠. 사 절 말씀 같이 보십니다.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며 그를 경외하며 그의 명령을 지키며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며 그를 섬기며 그를 의지하며. 여러분, 모세가 일 절부터 오늘 오 절까지 오는 동안에 벌써 네다섯 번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라는 말을 수없이 반복하고 있어요. 가나안에 들어가면 나는 없다. 어제 주일 오후에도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하는 거다. 나는 들어가고 싶은 가나안에 나는 못 들어가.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 아니야. 지금 이제는, 이제는 여기까지는 우리 하나님이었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잖아. 이제는 너희의 하나님, 너희의 하나님이라는 걸 잊지 말라고 계속해서 강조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그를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키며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며 그를 섬기며. 자, 여기까지는 이해가 돼. 다 같은 말이에요. 따르며 경외하며 지키며. 근데 마지막에 모세가 뭐라고 그래요? 그를 의지하며. 여러분, 이 앞에 있는 모든 것들은 이 마지막 그를 의지하지 않고는 할 수 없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약해서 누군가를 의지해야 될 대상을 찾아요. 그게 사람이었든 신이었든 끊임없이 우리는 누군가를 의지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어요. 누구나 있어요. 그때에 그 의지의 대상이 분명해야 돼요. 그 의지의 대상이 확실해야 돼. 내가 의지해도 되나? 내가 목숨을 내어놓고 그를 의지해도 나는 그를 통해서 배신을 당하지 않을 수 있는가가 확실해야 되는데 세상에 그런 존재가 어디 있어요? 오직 한 분. 우리 하나님 여호와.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오늘 또 기도하고 가는 거예요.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옛날 개역 성경에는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해봐라, 시험하라 이렇게 표현해요. 앞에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시험하신다고 그랬죠. 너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정말로 나를 의지하고 나를 사랑하는지 하나님께서 알고 싶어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우리도 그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오늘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지금 내게 들리는 이 말, 누군가 내게 내 속에 속삭이는 그 내 귀에 캔디 같은 아주 달콤한 그런 말들이 있어요. 나를 교만하게 하고 나를 막 자꾸 하나님처럼 숭배하게 하려고 하는 이 거짓 영들에 의해서 들려지는 이것을 과연 이 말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오직, 오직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해라. 시험해봐라. 그게 안 되면 바로 사탄이 되는 거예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예수님께서 왜 막으셨게요? 내 십자가를 지는 게 나는 힘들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게 하나님께 속한 일인데 베드로가 그걸 막으니까 갑자기 사탄이라고 혼내시는 거예요. 바로 앞전에는 뭐라고 그랬는데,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 고백 때문에 내가 그 믿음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고 하느니 예수님이 막 칭찬하시더니 갑자기 방금 전에 그 칭찬은 어디로 가고, 야, 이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렇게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그게 왜 그렇게 하셨냐? 이거예요. 이거 하나님께 속하였나. 빌리그램 목사님이 설교를 하고 내려가는데 그 앞자리 저 박고은 집사님 앉아있는 자리에 있던 분이 벌떡 일어나더니, 목사님 오늘 설교가 최고였습니다. 뭐라고 그랬게요? 사탄아, 나를 시험하지 마라. 이 유명한 일화예요. 내가 설교 잘했다고 하는 말을 들을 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게 아니라 내 말을 전한 것처럼 되어질까 봐 시험에 들지 않겠다고 스스로 빌리그램 목사님이 그렇게 이야기했다. 이 설교자들이 빠지는 함정이죠.
여러분, 우리가 봉사하면서 이 시험 빠질 수 있어요. 내가 뭘 한 것처럼. 하나님이 주신 건강으로, 하나님이 맡겨주셔서 무익한 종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게 분별할 수 있는 이 힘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데 우리에게 그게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는 철저히 도와주세요. 그 이외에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 내가 바라는 이 모든 것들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셔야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어떠한 말이 들려지든지 어떠한 것이 보여지든지 우리의 기준은, 아, 이게 하나님께 속하였나? 이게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나? 내가 이 말을 하고 내가 이렇게 행동했을 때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질까? 그랬다면 트바로티라는 사람은 술집에 가지 않았을 거예요. 갔더라도 대리운전을 시켰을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놓쳐버리면 에발산으로 가고 그리심산은 멀어진다. 오늘 또 이 새벽에 이 말씀 기억하면서 하루 어떤 말을 어떤 현상을 듣고 보든지 이게 하나님께 속하였나? 아니면 과감하게 청종하지 않아야 돼요. 죽여버려야 돼. 거기서 끝! 끝내버려야 돼. 그걸 자꾸 품고 묵상하고 하, 했으면 좋았을걸? 뭐 이러면서 거기에 마음을 두면 틀림없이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생명의 길로 가라 하신 그 길을 놓치고 그렇지 않은 길로 가게 되어진다. 이 말씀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주님 의지하여서 승리하는, 그래서 그리심산을 선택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원하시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수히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우리를 미혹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흔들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 못하게 하는지 오늘 이 시대 우리에게 영적인 분별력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에 집중하여 하나님, 그 어떠한 것도 내게 유익이 아니라 하나님께 유익이 되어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면 내 마음에 들지 않아도 아멘 하며 그 말씀 붙쫓아 살아가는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